근데 내 엉덩이하고 내 하체가 어떤 역할을 하냐면 내 클럽이 좋은 길로 갈 수 있게끔 역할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우리는 지금 채가 갔다가 안쪽 방향으로 들어와서 걸고 최대한 앞쪽으로 가면서 몸 앞으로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 엉덩이하고 양쪽 발이 선생님 헤드가 정확하게 공을 걸 수 있게끔 다리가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역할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더 올라가도 이건 동일해요. 이건 동일해요. 근데 지금 더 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요 하프 구간에서 헤드가 어떻게 임팩트가 걸리는지. 숙여져 있는 상태에서 이 클럽을 몸 앞으로 세우고 아까 말했던 대로 몸이 돌면 헤드가 지연이 돼야 됩니다. 봐봐요. 선생님 봐봐. 몸이 돌면 헤드가 지연이 돼야 돼요. 봐봐요. 이렇게 손목에 힘이 빠져 있어야 돼요. 세우고 임팩트 걸고 이렇게 동작이. 자, 세우고 지연되고 걸고 클럽 세우고 지연되고 걸고 이렇게. 내가 저 방향으로 치려고 비구선 방향으로 다리 잡아놓고 치면 다 이렇게 돼. 진짜야. 봐봐요. 손을 돌리면 선생님 봐봐. 손을 돌리면 몸 잡아놓고도 공 칠 수 있어요. 이렇게. 근데 지금 원하는 거는 손 돌리는 게 아닌데 몸을 못 도니까 선생님이 손을 털린 거고 이렇게 백스윙을 해놓고 오른손 구조만 보면 이렇게 걸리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왼손은 가버리면 안 되겠죠. 왼손도 똑같이 비슷한 길로 걸려 주셔야겠죠. 이렇게 동작이. 그래서 실제로 백스윙을 하고 난 이후에 몸통이 돌고 저 헤드하고 공하고 맞추기 위해서는 헤드가 살짝 늦은 감이 있어야 딱 몸하고 돌 때 걸려져요. 오히려 몸이 엄청나게 감속을 한다고 생각하는 느낌보다는 오히려 몸은 돌려고 하는데 선생님이 헤드를 이렇게 지연을 시켜줘야 이게 싱크가 맞는 거예요. 약간 풀스윙을 하면 몸이 돌면서 팔이 약간 왼쪽으로 붙고 여기서 지연돼서 똑같이 스퀘어로 들어오는 거죠. 그리고 열려있는 상태에서 앞쪽으로 뻗어주는 거죠. 이렇게 엄청나게 팔을 많이 뻗을 수가 있어요. 근데 어떻게 하면 몸을 계속 잘 열어주면 이렇게 살짝 이 방향 이렇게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근데 지금 손목이 중요한 거죠. 이렇게 지연돼서 돌리는 게 아니라 지연돼서 몸이 돌아서 맞은 거죠. 그리고 지연한 상태에서 볼이 맞은 다음에 왼다리가 사라져서 손이 이제 지나갈 공간이 생긴 거죠. 이렇게. 그래서 백, 지연, 밀어주기. 풀, 하프 다운, 지연, 밀어주기. 보이죠?